안녕하세요. Panamera_TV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 매일매일 맘편한 미국 주식 한 주씩 칠백사십사 일차 SPLG 오백십팔 일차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스파이더 포트폴리오 에스앤피 오백 ETF SPLG. Winners never quit, quitters never win. 부처님, 제게 더 큰 고난과 시련 주시고 이를 극복할 지혜와 용기 주소서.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낙산사에서. 네, 저는 이백이십칠 일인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일부터 에스피엘지를 꾸준히 한 주씩 모아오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칠백사십삼 일차 에스피엘지를 사십구 점 사팔 불에 샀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안 좋을 때는 사십 불 초반대까지, 뭐 여기 보시면 사십이 불까지도 떨어졌죠. 그리고 잘 나갈 때는 오십 불 중후반, 오십오 불 전후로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뭐 이렇게 장기적으로는 우상향한다고 하는데 지금은 다시 도돌이표가 돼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언젠가는 이렇게 올라가겠죠. 어, 어제 오후 다섯 시 에스피엘지를 사십구 점 육이 불에 바로 샀고요. 종가는 사십구 점 팔삼 불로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제 손익단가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오늘은 플러스였습니다. 잔고는 오백십팔 주, SPLG 매일 한 주씩 천 주를 목표로 꾸준히 사겠습니다. 오늘의 명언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시월 이십오일 자신에게 다정한 한마디 하는 것은 머지않아 좋은 감정으로 자라날 씨앗을 하나 심는 셈이다. 크리스토퍼 거머, 출처 좋은 생각 명언집 마음의 평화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Panamera_TV였습니다.